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저희 엄마 집에 왔고요. 그 엄마네 집 옆으로 뒤로 저쪽에도 또 있는데, 이제 엄마 힘들다, 막 그냥 관절 수술해가지고 막 밭이, 그 텃밭이 넓으니까요, 맨날 일해느냐고 막 힘들어 하셔가지고 제가 아예 일하지 말아라 하는 차원에서 요런 측백나무를 한 300여 평 심어 놓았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제 이 측백나무 뭐 이런 거에 뭐 전문가는 아니었었는데요. 작년에 희한한 경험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거의 다 죽어가는 나무를 다시 살렸습니다. 자, 지금 이제 봄이고, 이맘때쯤에 이런 측백나무는 소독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자, 나무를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제 나무 이런 거 몇 그루 안 키우시거나, 아니면 취미로 이제 조경수로다가, 정원수, 뭐 관상수로도 집에다가 이렇게 몇 개 심어 놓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측백나무 하면은 봄에는 이제 새순이 나면서 이렇게 파릇파릇해야 이제 정상입니다.
어우, 속이 파랗다.
자, 겨울에는 이렇게, 아유, 노란 게 없네. 많이 누랬다가 다시 봄이 되면서 색깔이 파라지고 아주 이제 지금 3월달이니까 조금 더 있으면 파릇파릇해지고 이쁘게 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말라갈 때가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마른 경우가 이제 뿌리에 이상이 생겼습니다. 아니면 이제 약을 영양제 같은 거나 비료나 뭐 그런 걸 갖다가 진하게 잘못 줬거나, 아니면 그 땅 속에 배수가 안 돼 갖고 질퍽질퍽 하거나 물을 못 먹었을 때, 그러니까 즉 뿌리로 영양분을 빨지 못했을 때 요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요런 현상이 나타나다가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죽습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야, 나무가 요거보다 연한 갈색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말로 죽어간다. 얘는 지금 거의가 아니라 그냥
엄마.
말랐습니다. 죽은 나무고요.
좋았네.
자, 잘 모르는 분들은 야, 이거 거름을 세게 줬나, 아니면 배수가 돼서 그냥 뿌리가 상했나, 잘 헷갈리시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저희가 작년에 여기 한 150평하고 저쪽에 한 150평, 거의 300평의 나무가 전체적으로 그렇게 변하는 거를 보았었고요. 이렇게 말라 죽지 않고 뒤로 조금만 후퇴해봐. 자, 이런 식으로 나무가 말라 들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밭이 아니라 다른 밭에 심은 거는 전멸을 했습니다. 자, 근데 왜 죽었지, 왜 죽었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고, 밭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다 죽었나 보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색깔이 파르스름했던 게 다 점점 점점 갈색으로 변한다 하면은요, 한 요맘때 뭐 한 3월달에서 4월달에 살충제, 그러니까 응애약을 줘야 된다. 응애약. 자, 이제 잠시 후에 저기 가서 어떤 약을 주는지 보여드릴 텐데요. 그 약을 주지 않으면 점점 점점 이렇게 되면서 밭이, 이런 나무가 점점 점점 이 전체적으로 번지게 되고 나무가 50개든 100개든 심어놨으면 잘못하면 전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예방 차원에서 소독을 하려고 왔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약을 섞으러 왔는데요. 이제 스미치온이라는 살충제가 있습니다. 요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오, 야, 자기야, 일로 와봐.
응?
약이 얼마나 진하면 진짜, 아우, 몇 방울 들어가지도 않는데 이렇게 또 하얗게 돼. 자, 스미치온이라는 살충제를 섞어 주었고요. 자, 요거를 스미치온 한 개만 섞어도 되는데 이 약 효과를 훨씬 극대화시키고 좀 더 오래 가게 하게 간수가. 자, 이 스미치온의 약 살충제 효과를 훨씬 극대화시키고 조금 더 오래 가게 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침투제를 저는 이제 살충제나 뭐 영양제, 뭐 제초제 약을 줄 때 거의 이런 살충제를 씁니다. 아, 저기 침투제. 자, 그래가지고 내 입을 실룩실룩 그러니까 내가 말을 버벅대잖아.
버벅대서 실룩거린 거요.
아, 버벅대서 실룩거리는 거? 실룩대서 버벅된 게 아니라?
응.
자, 이런 침투제를 가지고 또 한 5cc.
저거 다 따라서 해 그냥.
자, 20리터 한 마리에 5cc 주사기로 이만큼만 넣으면요 아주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침투제를 이렇게 섞었습니다. 자, 침투제를 섞는 이유는 이런 분무기로 갖다가 이제 살포를 하잖아요. 그럼 물방울이 막 흘러내리는데 이 침투제를 사용하면 물방울이 맺혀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뭐 고추잎이나 뭐 배추잎 뭐 그런 거에 살포를 하게 될 경우에 쫙 퍼지면서 흡수를 도와주도록 하는 게 이런 침투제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약을 골고루 섞어 주었고요. 자, 이걸 가지고 밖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자, 약을 주실 때는요, 한쪽 방향으로 쫙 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나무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한쪽에서만 쫙 주면 반대쪽에는 묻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양쪽으로 주면 훨씬 효과가 좋고 이제 완벽하게 이제 소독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한쪽으로 주는 것보다는 양쪽에서 고압 분무기를 이용을 해서 나무 깊숙한 곳까지 파고 들어가게끔 고압 분무기로 양쪽에서 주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여보, 땡겨.
응. 땡기라고? 내가 될까? 안 되네.
똑바로 안 해?
이거 안 좋구먼.
아, 똑바로 안 해? 어디요? 에이.
아, 팔 아파. 팔 아파. 아까 한 방에 되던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10번, 10번도 넘었어, 지금. 어? 그런 거 있네.
에이.
가. 그런 걸 나한테 하래. 되지도 않는 걸. 아하! 아주 쇼를 하네. 저걸 들고.
에이.
뭐 하는 짓이야? 어? 어이없어. 그렇게 기운이 없어? 약통 갖고. 어. 저잘난 거 하나 매는 것도 그냥 헤매고 있어.
와, 가까이 와.
승질머리 참. 어우. 약 주는데도 무지개 뜨네. 씨.
에이.
와. 이걸 영상에 다 내버려야 되는데 이 승질머리 속아지 피는 거를.
자, 이렇게 이제 고압 분무기를 이용을 해가지고요, 오면서 가면서 양쪽으로 줬습니다.
아휴.
자, 만약에 이제 측백나무가 약간 이런 색으로다가 살짝 갈색으로 변하려고 한다 라고 했을 때 살충제를 얼른 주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전멸합니다.
다 줬어 여기?
다 줬어.
저기 빨리 줘 그럼.
아휴.
시간 없어 빨리 줘.